그 카톨릭 가면은, 성당 가면은 여자들이 머리에다가 두건을 씁니다. 수건을 써요. 또 저기 안상홍교회, 안상홍교회, 또 그 안식교 이런 데들, 또 그 구원파, 어, 그 뭔가 이렇게 경건은 척 하면서 머리에다가 이렇게 하얗게 수건을 씁니다. 성경에서 그게 성경적인가 한번 봅시다. 아, 자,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일 절이에요. 내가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가 된 것 같이 나는 누구예요? 바울이죠. 너희도 나를 따르는 자가 되라. 응. 이방인의 스승이에요. 바울을 따르면 돼요. 우리는 형제들아, 믿는 자들이죠. 우리한테 하는 얘기예요. 너희가 모든 일에서 나를 기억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규례들을 정해 전해준 대로 규례를 지키란 말이에요. 이제 내가 너희를 칭찬하노라. 아, 그걸 안 지키면 칭찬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럼 머리에 수건을 써야 하는가 안 써야 하는가 보자고 오늘이요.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알으라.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라. 아, 이거 좀 제가 제 강론에 여자가 삼십 퍼센트가 안 돼요. 이십팔, 구 퍼센트뿐이 안 돼요. 남자들이 칠십 퍼센트야. 이런 얘기를 해서 그런가 봐. 근데 성경에는 어떻게 돼 있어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머리란 말이에요. 머리. 머리. 권능이란 얘기죠. 권능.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 여자의 머리는 남자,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 머리를 덮은 채 기도하거나 대언하는 남자는 설교, 설교. 머리를 덮은 채 기도하거나 대언하는 남자는 다 자기 머리를 욕되게 하니까 모자 쓰면 안 돼요. 예배할 때 모자 쓰고 예배드리면 안 됩니다. 모자 쓰고 설교하는 사람은 없지만 머리를 덮지 않고 기도하거나 대언하는 여자는 다 자기 머리를 욕되게 하나니 그것은 그녀가 머리를 민 것과 전적으로 같으니라. 여자를 머리를 밀었다는 것은요, <laughs> 밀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머리를 민 자, 이렇게 동성애, 여자가 남자같이 머리를 밀면 안 돼요. 그런데 머리를 덮으라고 돼 있어요. 기도할 때는 머리를 덮어. 어, 어, 어. 그런데 자, 그러니까 머, 아까 머리를 덮지 않고 기도하거나 대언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어요. 여자라고 하나님 말씀을 전하지 못하는 게 아니나 단지 남자들을, 성인 남자들을 가르칠 수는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목사는 아니다고. 그러나 여자가 교사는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구역예배 가서, 속회 가서, 자기 선교회 가서. 그런데 머리를 덮으라. 잘 들어보세요. 끝까지. 한국말은 끝까지 들어봐야 해요. 만일 여자가 머리를 덮지 아니하거든 똑같 깎을 것이로되 만일 깎아남는 것이 여자가 수치가 되거든 덮으라. 머리 깎으면 수치예요. 수치. 그러니까 덮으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과연 하얀 수건, 어? 두건을 덮어 쓰라는 얘기인가 한번 봅시다. 끝까지. 남자는 하나님 형상이요 영광인즉 참으로 하나님 형상으로 지어졌죠. <laughs> 남자를. 그런데 하나님의 형상이 잃어버렸죠, 아담이. 그런데 남자는 하나님 형상이 영광인즉 참으로 자기 머리를 덮지 않은 것이 마땅하거니와. 남자는 머리 덮지 말라는 말이에요. 여자는 남자의 영광. 어떻게? 남자는 하나님의 영광이고 여자는 남자의 영광. 아, 또 이런 얘기하면 목사님은 어떻게 그냥, 어? 어? 저 여, 여자를 폄하하는, 폄하가 아니에요. 차이. 차이예요. 차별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이에요. 왜? 여자가 남자에게서 나지 아니하고 여자가, 아, 남자가 에게서, 여자가 에게서 나지 아니하고 여자가 남자에게서 났으면 갈빗대로 지어졌잖아요. 남자의 갈빗대로. 남자가 여자를 위하여 창조되지 아니하고 여자가 남자를 위한 조력자. 그렇죠? 조력자. 아, 협력자, 돕는 자로 창조가 되어 있습니다. 이건 제 얘기가 아니에요. 어? 이런 까닭에 여자는 천사들로 인하여 마땅히 자기 머리 위에 권능을 두어야 해. 이게 뭔 말이에요? 응? 응? 아, 천사들이 무시해요. 무시. <laughs> 저는 질서도 안 지킨다 하니까 자기 머리에 권능은 뭐예요? 이건 결혼해야 합니다. 결혼. 여자한테는 결혼하라는 얘기예요. 아까 여자의 머리는 남자, 남자. 영광이라고도 또 했어요. 여자는 남자의 영광이라고. 여자는 남자의 영광이라고. 그랬을 때 여자는 남자의 조력자, 협력자인데 아까 창조도 마찬가지예요. 남자를 위해서 창조됐다는 얘기예요. 자기 머리 위에 권능을 두어야 하니라. 권능은 뭐예요? 아까 남자를 결혼해야 한다는 얘기예요.
어저께 어디를 제가 좀 이 머리를 깎았어요. 머리를 깎았는데 어떤 분이 자기 딸 얘기를 하더라고. 음, 마흔한 살 먹은데 초등교사래요. 초등교사. 마흔한 살. 음, 그런데 엄마가 보니까 인물이 있으셔. 근데 엄마가 인, 인물이 있으신데 왜 결혼을 아직 안 했어요? 그랬더니 어, 배우자 예수님 잘 믿는 신랑 찾으려고 마흔하나가 됐대. 에, 교사인데. 제가 그랬어요. 마흔하나는 요새 나이 아니에요. 마흔하나는 아무렇지 않아요. 어, 결혼해야죠. 그랬더니 어, 좋은 사람 있으면 소개해 주세요 하더라고. 좋은 사람 있으세요? <laughs> 그러니까 어, 결혼 한 번도 안 한 마흔한 살 먹은 어, 분인데 어, 신앙생활 잘 하시는 분, 신앙생활 잘하는 남자를 찾는 거예요. 신앙생활 잘하는 남자 찾아서 여자분들 다 결혼하시기 바랍니다. 음, 혼자 있는 것이, 독채하는 것이 좋지 못한다고 그랬어요. 아, 어, 그러니까 할 수 있다면, 할 수 있다면 결혼하세요. 어, 그런데 아까 자기 머리 위에 권능을 두어야 아니라 이것이 결혼하라 이런 얘기예요. 결혼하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 안에서는 여자 없이 남자만 있지 아니하고 남자 없이 중요하잖아요. 그래. 그래. 어떻게 여자 없이 남자만 있지 않아요. 여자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야, 남자가. 아까 협력자잖아. 도와주는 자. 근데 뭐예요? 도와준다는 것은 어떤 개념이에요? 아, 조금 힘이 있고, 어? 어떤 그, 어? 참, 뭐라고 그럴까? 어? 아량 있고, 이렇게, 이런 게 있으니까 도와줄 거 아니에요. 어, 그것을, 음, 내가 희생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아, 내가 도와준다. 어. 아니, 부모는 자식을 막, 응? 끝까지 보호하고 도와주잖아요. 그게 부모 마음이잖아. 그러면 여자분들이, 아, 남자를 도와준다 하는 마음에서 아까 그 협력자, 조력자, 그런 의미로 창조됐어요. 어, 그런데, 어, 여자가 없으면 남자가 <laughs> 힘을 못 써요. <laughs> 혼자 있는 남자들 보면 불쌍하잖아요. 남자 없이 여자만 있지 아니하니. 마찬가지죠. 어, 어, 어. 여자들도 남자가 있어야 합니다. 여자에게, 여자가 남자에게서 난 것 같이 남자 또한 여자로 말미암아 났느니라. 그렇죠. 어. 여자가 남자 낳지 뭐. 그런데 여자가, 하나님께서는 갈빗대를 뽑아서 여자를 만들었지만 남자 또한 여자로 말미암아 났느니라. 어. 어. 엄마 뱃속에서 나오지 어디서 나와요. 그러나 모든 것이 하나님에게서 났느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이라. 자, 여기 이제 합니다. 너희는 스스로 판단하라. 여자가 덮지 않은 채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합당하냐? 덮지 않은 채 내가 뭐 이건 머리를 민 채예요. 머리를 빡빡 민 채. 음. 여자들 머리 빡빡 밀고 예배당에 와서 기도하면 안 됩니다. 만일 남자가 긴 머리를 가지면 그것이 그에게 수치가 되는 것을 본성 그 자체도 너에게 가르치지 아니하냐. 남자가 머리를 막 길렀어요. 막 그 가수들 있더만 막 남자가 머리를 딱 생겼더만. 그건 아니에요. 그건 성경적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남자가 여장을 하면 안 됩니다. 남자가 여자같이 치마를 입고, 응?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머리를 막 길게 늘어뜨리고, 여자도 마찬가지로 남자같이 막 머리 막 팍팍 밀어버리고, 단지 어, 그 암에 걸렸거나, 어, 우리 아내도 한, 한 오 년 벌써 됐네. 사, 오 년. 암에 걸리니까 머리를 빡빡 밀었었어요. 그런 경우는 모자를 쓰죠. 어, 뭐 좀 그러니까 모자를 쓰지만, 어, 그렇지 않은 경우는 여자는 결론부터 다 뒤집어 쓸 필요 없어요. 또 머리에다 쓰고 예배하는 것은 틀려요. 틀려요. 자, 끝까지 들으세요. 만일 남자가 긴 머리를 가지면 그, 그것은 그에게 수치가 되는 것을 본성 그 자체도 너에게 가르치지 않느냐. 남자는, 아, 머리 길면 우리도 그러잖아요. 남자가 막 머리를 치렁치렁 길게 하고 다니면 저거 여자요 남자요 이상하게 보잖아요. 본성 그 자체로 우리가 이상하게 생각하잖아요. 그러나 여자가 긴 머리를 가지면 그것이 그녀에게 영광이 되나니. 여자는 머리를 긴, 긴 머리, 긴 머리, 긴 머리 소녀 뭐 그런 노래도 있지만 긴 머리를 가지면 영광이 된 거 좋은 거예요. 그런데 긴 머리는 뭐예요? 여자의 머리를 덮는 것으로 주어집니다. 만일 여자가, 이렇게 개역성경이에요. 만일 여자가 긴 머리가 있으면 자기 영광이 되나 긴 머리는 가리는 것을 대신하여 주셨기 때문이라. 아까 머리를 덮는 거예요. 그럼 무슨 얘기예요? 머리가 길면 쓰지 말란 얘기예요. 쓰지 말란 얘기. 여자가 빡빡 머리를 빡빡 말았을 때는 빡빡 배꼽 친다고 그러는가? 그랬을 때는 뒤집어 쓰고 모자를 쓰는데, 여자가 아, 머리가 뭐 파마를 했건 뭐 했건 뭐 긴 머리잖아요. 남자보다 긴 머리. 그랬으면 그것으로 덮었으면 덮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어떤 사람이 논쟁하려 할지라도 어떻게? 우리에게나 바울의 일행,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교회 이단 말하는 거 아니에요. 저, 저 안상홍이 그걸 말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 예수님을 믿는 교회들에는 예수님이 하나님이니까 그런 풍습이 없느니라. 어, 됐죠? 어? 어, 됐잖아. 정답이 나왔잖아. 아까 뭐예요? 그러나, 그러나 결론이잖아. 여자가 긴 머리를 가지면 그것이 그녀에게 영광이 되나니 좋은 거야. 여자의 머리는 덮는 것으로. 그런데 왜 덮냔 말이야, 따로. 어? 따로 덮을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아까 위에 쭉 본문에 했죠. 그러면 말씀을 이거 순종하는 거예요. 아까 순종하는 거. 응? 바울이 그러잖아. 어? 내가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도 나를 따르는 자가 되라. 바울을 따라야 할 거 아니에요. 우리 이방인들의 교사. 내가 너희에게 규례들을 전해준 대로 지키란 말이에요. 어떻게? 응? 아까 머리를 덮은 채 기도하거나 남자는 머리 덮지 말란 말이에요. 모자 쓰지 말란 말이에요. 예배당에 왔을 때. 짧은 머리가 좋은 거예요. 원칙이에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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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여자는 머리를 덮어라. 그랬더니 따로 덮, 덮는단 말이에요. 이런 구절만 보고. 아, 머리를 덮지 않고 기도하거나 대언하면은 안 되는구나. 근데 밑에 결론이 나왔잖아. 밑에 결론이 여기에 십오 절에 어? 어? 여자가 머리가 긴 머리가 있으면 긴 머리는 가리는 것을 대신하여 주셨다. 머리는 덮는 거야. 근데 왜 머리를 썼는데 그 위에 또 덮어? 자꾸 막 헉, 앞에다가 내리고. 여러분 뭐 제가 또 여러 가지 얘기하면은 음? 또 책 잡힐까 봐서 여러분 막 여러분 막 코에다가 요새도 막 이렇게 막 뭘 걸고 다니고, 어? 어? 또 뭐 배꼽에다도 뭐 장식을 하고 다니고, 어? 어? 뭐 귀걸이는 그냥 아예 헌지가 오래됐고, 그런 거 풍습이 어디서 나온 거라 알아라는 말이에요. 풍습이. 나는 당신의 종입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거야. 나는 당신의 종입니다. 귀걸이 이런 거 하고 다니는 게. 어? 나는 이미 어? 팔린 종들이야. 팔린 종들. 그런 거 알고 지나칠 정도로 어, 그렇게 막 장식 같은 거 하지 마시되 긴 머리 뭐예요?
아, 그냥, 어? 저기, 제가 그 옛날에 우리 그 군대 친구, 군대 동기가 있어요. 근데 이제 아내가 많이 아파. 불치병으로 많이 아파. 내가 복음을 전하려고 몇 번 했어요. 전하려고. 근데 이제 떨어져서 있다 보니까, 지역이 떨어져 있다 보니까, 어, 전화만 할 뿐이고 그런데 어느 날 다 언제 만났어. 만났는데, 아, 교회에 갔다는 거야. 어. 저한테 현수 씨, 나 교회에 갔다 왔어요. 갔었어요. 그래? 그래서 어느 교회에 갔더니 가만히 말 들어보니까 뭐 막 수건을 썼더래. 수건을 쓰고 막, 어? 그렇게 해서, 어, 이상하다. 성당 갔어요. 그랬더니 성당은 아니래야. 봤더니 토요일 날 갔대. 토요일 날. 어, 그 이제 전주역 있거든. 전주역 앞에가 있어요. 전주역 앞에가. 봤더니 그 안상홍이 거기를 간 거야. 나 교회라고 써져 있잖아. 갔더니 막 검수건이 좋더라는 거야. 여자들이 막 여기까지 막 얼굴을 가리고 있었는데 들어가자마자 막 눈물이 나더라는 거야. 우리 친구 아내가 눈물이 나더라는 거야. 그러니까 경건, 경건. 뭔가 일어났다 앉았다. 성당 가보세요. 뭔가 일어났다 앉았다 하고 막, 어? 여기서 쓰고 막 나와서 그 뭐예요, 그, 어? 저, 저, 응? 전병을 나누고, 그러니까 성찬식 하듯이. 근데 교회는 뭐예요? 그냥 기대가지고, 어? 와, 그냥 딴짓 해가면서 예배 드리고 그러니까 하나도 경건의 맛이 안 나지. 응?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어떻게 영과 진리로 예배해요. 영, 영은 뭐예요? 우리 영이 성령과 하나님의 성령과 하나가 되어서 진리 말씀으로 예배의 주는 뭐예요? 말씀, 말씀 강론이 주가 되라 하는 거야. 그런데 어떤 교회 가면 뭐예요? 아, 전주에서 다 아, 두 시간 예배를 드린다는 교회를 봤어. 어떻게 두 시간을 예배를 드립니까? 깜짝 놀라요. 여러분, 두 시간 드리는 예배 있어요? 봤더니 인터넷에 들어가 봐서 봤더니 말씀은 딱 이십오 분밖에 안 돼. 그럼 나머지 한 시간 반은 뭐예요? 막 찬양, 경배와 찬양하고 일어났다 앉았다 하고 막 허깅 반갑습니다 하고 막 서로 말씀 이십오 분간 하는데 그것도 말씀도 내용도 없더라고. 근데 이제 그런데 매료가 되는 거야. 그런데 매료가 되고 막 그 기도하면 막 잔잔한 막, 어? 음악 올겐으로 쳐가지고 탁 해서 눈물을 빼게 만들고, 아까 성당이나 안상홍이나 어? 저 안식교나 구원파 이런 데 가면 막 머리에다가 여자들 막 하얀 면사포 이렇게 뒤집어 쓰고 하는 거니까 그게 경건의 모양인 것처럼 그런단 말이에요. 전부 그렇지 않아요. 어? 목사들도 막 가운을 쫙 우아래로 입고, 어떤 사람은 또 하얀 가운을 입더만 구두도 막 백구두로 신고, 음? 머리에다가 막 기름을 막 잔뜩 쳐바르고. 아까 머리에다가 수건 쓰는 거 아닙니다. 음. 다 틀렸어요. 그러면 캐토릭도 틀렸고 안상홍이도 틀렸고 안식교도 틀렸고 구원파도 머리에 수건 쓰고 하는 게 다 틀렸어요. 음. 아까 결론은 나와지잖아. 여자가 긴 머리 가지면 여자는 머리에 덮는 것으로. 어? 그러나 어떤 사람이 논쟁을 할지라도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교회들은, 우리 신약교회, 하나님의 교회는 그런 풍습, 논쟁하지 말란 말이에요. 머리에다 뒤집어 쓰는 거 없어. 결론 나왔잖아. 결론 나왔잖아. 응? 이런 것을 잘 알지도 못하고. 근데 성경 읽어보면 몰라요? 말씀 읽어보면 몰라? 이 개역성경에 나와 있잖아. 개역성경에. 어? 만일 여자가 긴 머리가 있으면 긴 머리는 가리는 것을 대신하여 썼느니라. 근데 이 구절을 못 보고 위에, 위에만 봐가지고, 어? 여자는 어? 어, 가려라. 머리를 가려라. 그런 구절만 보는 거야. 이렇게만 보는 거야. 그게 뭐예요? 독해력이 없는 거야. 제발. 제발 손주들 책 좀 읽히세요. 책 좀 읽혀. 어? 그런데 성경도 아유, 고린도전서 십일 장 쫙 읽어보면 몰라요? 어떤 내용인데? 아, 머리에는 뭘 써야 한다. 남, 여자가 비, 민머리로 예배드리면 안 된다. 근데 머리를, 여자가 머리가 긴 머리잖아. 긴 머리 있으면 뒤집어 쓰는 거랑 똑같다. 그런 결론 아닙니까? 오늘 말씀 맺습니다.